비밀번호를 알아달래. 주인 계정의 이메일 계정에 비밀번호를 알아달래요. 오케이. 지우고, 지우고. 이건가? 뭐 역시 포트를 열어야 되는구만. 자, 이제 몇 개는 외웠어. 포트를 두 개 열어야 되면 요거랑 FTP bounce인가 요거 이제 얘네들한테서 얻은 프로그램으로 두 개 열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포트의 프로그램으로 아이디랑 패스워드 얻어내면 되고요. 볼까? 틴틴7 뭐 CC는 중요한 거 없고, 로그는 어차피 나중에 지워야 되고, document가 있네. 켈리? 특별한 거 아니야. 그리고 특별한 거 아니야. <laughs> 뭐 이딴 걸 document에 써놨어. 아, 여기 데이터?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이건 뭐지? 오케이, 뭐 특별한 거 아니고, 이건 뭐지? 캡스락에 대한 설명. 특별한 거 아니고요. 뭐야? <laughs> 이게 다야? 그냥 틴틴7 저것만 보내주면 될까요? 딱히 어떤 파일에는 중요한 정보가 더 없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확인하자. 여기서 네트워크 스캔되나 한번 보고, 틴틴7. <clears throat> 자, 로그는 일단 삭제하고 튑시다. 들키면 안 되니까요.
틴틴 7. 됐죠? 100위 중 19위야. 나 19위 됐어. <laughs> 야, 이건 뭐냐? 이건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EOS 스캐너, EOS 스캐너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이 또 있는 거 아닌가? 뭔가 욕심이 든다. 19위까지 됐는데 10위 안에 들고 싶어. <laughs> 19위까지 되니까 10위 안에 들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씨, 큰일 났네. 계약 하나만 더 해보자. 어떤 계약을 해야 될까? 동료의 전화기에 있는 정보를 구해달래요. 야, 이거 해볼까요? 해보자. 아, EOS 써야 돼. 아, EOS? 저 프로그램 일단 복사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EOS? 일단 복사는 했고요. 아까 뭐라 그랬어? 저 EOS 이거 켜놓자. 요거는 좀 어렵다. 다 정해져 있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포트 열기. 오케이, 포트 열고 FTP 포트까지 열고요.
자, 그 다음에 포트에 <clears throat> 약간 공식처럼 이것저것 쭉쭉쭉 하면 되네요. 로그인 해보자. 이 자식은 암호도 되게 어려운 거 써. 위리가 뭐였지? 파괴 및 탈취인데. 아, 전화기 주인이 사용하는 비밀번호 찾으라고? 아이씨, 잠깐만. 되게, 되게 어려운데? 이거 다 뒤져야 되나? 보자, 일단. 이건 특별한 거 없고요. 여기 특별한 거 없고. 이거 메인 비밀번호도 알아야 되나? 이거 적어놓자. 아, 미안합니다. 16 2. <laughs> 아, 요거 써야 되나봐. 아, 저건 되게 어려운데? 어? 왜 안 돼? 소문자로 써야 되나 보다. 아니네. 명령어가 이게 해석이 좀 잘못됐네. 어, 뭐야? 로그인? 됐다. 오케이.
뭐 앱 엄청 많어. <laughs> 야, 씨. <clears throat> 이게 뭐지? 필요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패스 있다. 패스. 이거를 적어놔야 되나? 자, 와식스 2는 알아냈고요. <clears throat> 야, 이거 앱은 다 안 뒤져도 되겠지? <laughs> 앱까지 뒤져야 되면 되게 골치 아픈데. 이건 안 뒤져도 될 거야. 일단 로고 없애자. 들키지 않게. 여기도 로고 없앱니다. 됐어. 아, 얘는 되게 까다롭네. 아, 씨. 오케이. 자, 일단 제가 알아낸 패스워드. 패스랑 162 이건 확실하죠? Changed 요거랑 공란도 하나 있었거든요. 공란도 하나 보냅시다. 됐다. 나 1등 됐어. <laughs> 아싸, 1등이다! <laughs> 이걸 기뻐해야 되나? <laughs> 씨. 뭐야? NI6라는 나식스라는 해커가 약간 과도한 공격성을 보인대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닌 매크로소프트에서 내부 자료도 훔쳤대요.
오케이. 자, 그리고 SS 서버에서 뭔가 또 괜찮은 프로그램이 들어온. 아, 야, 뭐야. 아, 이제 요것도 이제 요 메일 서버도 오버플로우 시킬 수 있나 보다. 딱 느낌이 와. 딱 보자마자 느낌이 오네요. 오케이, 됐고. 한번 볼까요? 야, 이거 어떻게 꺼? 이걸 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꺼요? 이거 꺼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꺼야 돼. 오케이, 프록시가 있고. 어? 야, 메모리 부족해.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꺼져? <laughs> 야, 검색된 디바이스. 야, 이거 뭔데? 이 쓰레기 같은 거. <laughs> 씨. 어. 아, 메모리 부족해. 야, 이거, 아, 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재접속하자. 아, 야, 씨. 아, 야, 저것 때문에, 씨. <clears throat> 야, 메모리 좀 업그레이드 해. <laughs> 자, 다시. 자, 포트를 역시 3개 열어야 되는구만. 야, 이건 안 돼. 메모리가 많이 필요하나 보네. 야, 점점 할 일은 늘어간다. 나중에 저거 HTTP 웹서버 저거 해킹하는 프로그램도 생기겠네. <clears throat> 했다, 로그인해. 나 임무가 보였죠? <laughs> 뭐 하라고? 걔가 얻은 정보 삭제하라 그랬는데. 아, 이건가 보다. 아, 로고도 지워. 야, 시간이 없는데? <laughs> 야, 빨리 지워! 빨리 지워! 빨리 지워! <laughs> 야, 째자, 째자. 째자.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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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laughs> 됐다. 된 거 아닌가? 야, 쟤한테 살짝, 어? 이거 어떡해요? 방어는 어떻게 하지? <laughs> 야, 방어해야 되는데. 어? 끝났다. 걸렸어, 나. <laughs> 나 걸렸어. <laughs> 이게 말이 돼? 야, 걔 나식스한테 걸렸어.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망했다. 복수했는데, 걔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해요? <laughs> 아, 시스템 파일. 나 지금 공격당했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이, 젠장.
아, 여기는 특별한 거 없는데? 아, 별거 없네. 복구시켜줘요. <laughs> 아니, 어떡해. 얘, 나 망했어. <laughs> 씨. 아니, 나 왜 들켜서 역공격 당했지? 아까 그거 접속을 제대로 끊었어야 되나? 로그를 없애고 끊었어야 되나? 아이씨. 아, 이 자식 똑똑하네, 그 자식. 나 뭐야, 낚식스? 어? 그 자식, 아이, 좀 한번 봐주지, 이거. <laughs> 아이씨, 나를 이 모양을 만들어놨어. 여기서 복구하는 것도 이 게임의 묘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복구해야 될까요? 아까 보니까 뭐라 그랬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